살아계신 하나님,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항상 우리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 아버지 심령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를 단단히 붙들어 주시고 진리의 길로만 나아갈 수 있도록, 천국 소망 붙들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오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지만 세상에 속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을 가진 자답게 아버지 이 땅 위에 선을 위해 살아가며 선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믿음 안에 소망 품은 것들이 온전히 이루어지며 열매 맺어갈 때에 세상 많은 자들에게 분명한 우리 하나님의 진리의 길을 보일 수 있고 주님을 자랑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1000번째 106번째 드리는 이정기 목사 김영미 사모의 드림을 기억하시사 사랑의 주님, 날마다 사랑과 화평과 의의 열매를 맺는 성도들이 되게 하셔서 목마른 자, 곤고한 자 주님께로 이끌 수 있는 아름다운 향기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1000번째 878번째 드리는 김성태님과 김선미 권사님의 드림을 기억하시사 대충대충 신앙생활하지 않도록 주님께서 바라보고 계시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 거룩하고 신실한 모습 되찾게 하여 주시옵시며 온전한 믿음으로 주 앞에 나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 소원님을 우리 강석환 집사님, 문동 집사님의 아버지 드림을 기억하여 주소서. 주님께 칭찬받고 인정받는 내 사랑하는 아들 기훈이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에 대한 사랑이 온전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소망 중에 드리는 이 예물을 받으시고 주의 뜻대로 이루어 주옵소서. 함께할 줄 믿사오며 감사를 드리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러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에게는 절대로 준비된 예비된 복이 임하지 않는다라는 것. 우리 계속해서 우리 지난주에 고난주간과 부활주일을 우리가 보내면서 마태복음을 중심으로 예수님의 고난과 부활에 대해서, 십자가 고난에 대해서, 그 은혜에 대해서 묵상하였고요. 이제 다시 멈췄던 신명기 강해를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 신명기 28장, 특별히 복과 저주에 대해서, 그리심산에서는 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는 저주를 선포하라 라는 말씀 가운데, 계속해서 우리 오늘 이어지는 본문에서는요, 저주에 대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정말 우리에게는 복을 주시고자 원하시지만 우리 끊임없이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려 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악한 길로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태어나면서 참 아이들 얼마나 예쁘고 귀합니까? 하지만 학교에서나 부모님이 어렸을 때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 단 한 번도 악을 가르치지 않아요. 그렇죠? 선을 가르칩니다. 덕을 가르치고요. 그리고 정말로 인간된 도리에 대해서 가르치는 것이 부모요 학교지요. 하지만 아이들은 그리 안 가르쳐준 거짓말을 하게 되고 자기 것을 탐하게 되고 욕심을 내게 되고 이기적인 자로 그렇게 자라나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원죄로부터 비롯된 우리 인간에게 태어나면서부터 갖고 있는 이 악한 심성이라는 거예요. 모세도 가나안 땅을 바라보며 자기는 이제 들어가지 못합니다. 하지만 이 남겨진 자녀들이, 다음 세대들이 온전한 믿음의 길로 가기를, 그리고 복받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이렇게 마지막 유언을 남기듯이 이 성경을 남긴 것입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28장이 가장 길어요. 시편에서도 긴 시편이 있긴 하지만 대부분의 성경은 한 장에 뭐 한 20에서 30절에 거의 끝나요. 하지만 28장에는 68절까지 기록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죠? 여러 번에 지금 나누어서 지금 신명기 28장을 강의하고 있는데요. 예, 이렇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하나님께 불순종하여 받는 저주는 참으로 무섭다라는 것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대부분의 불신자들은 어떻습니까? 불신자들은 복음을 전해도 무시하는 경우가 많지요. 예, 무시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번에 부활절 보내면서 이웃에게 부활절 계란을 나눠드리면서 예수 믿어야 된다고 얘기하니 예 하고 받아들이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불신자들 보면은 일단 계란만 보면서 좋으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하지 그 자체가 감사할 뿐이지 예수를 받아들이는데 상당히 어려움이 많습니다. 우리는 다른 거 믿으니까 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여러분, 성도들 중에서도 그래요. 성도들 중에서도 주님의 심판을 가볍게 넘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심판의 날에 이르고 나서는 후회해봐야 소용이 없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앞서 신명기 28장 22절 이하에 말씀하신 저주 그 이상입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에 불순종하면 어떤 저주를 받게 되는지, 그리고 그 저주가 우리에게 던지는 그 의미는 무엇인지를 이 시간 본문을 통해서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신명기 28장 36에서 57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주의 표징과 그에 대한 훈계에 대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36에서 44절에 보면, 36에서 44절 보면 궁핍해지며 또 많은 이들에게 놀림거리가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지요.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 불순종할수록 하나님의 징벌과 저주는 더욱더 강해집니다. 자, 그 이유인즉슨 36절에 보면 목석으로 만든 다른 신, 곧 우상을 섬기게 된다라는 것이지요. 우상을 섬긴 거에 대해서 하나님은 절대로 용납하지 않습니다. 10계명 중에서도 제1계명이 바로 너 왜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는 거예요. 예, 다른 우상을 만들지 말라는 것이, 그리고 그 앞에 절하지 말라는 것이 제2계명입니다. 하나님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는 것이 제3계명입니다. 예, 우상을 숭배하는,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우상을 기웃거리고 세상 방법을 따르려 하는 그런 마음들 자체가 바로 하나님을 기만하는 행위입니다. 그리고 4계명은 무엇입니까? 예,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고 그랬죠. 하나님의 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날을 우리가 인간적인 인본주의 생각으로 보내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거죠. 이 마음에 깔린 것이 바로 우리가 주일 성수라 라고 항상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특히 이방의 땅에 잡혀가는 와중에도, 이방의 나라에 잡혀가는 와중에도 그들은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방의 헛된 신들을 따르게 되니 그들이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무시하고 있다는 거죠. 비방거리가 된다는 것이죠. 이스라엘에 남겨진 사람들도, 그리고 포로로 잡혀간 그 땅에서도 아무리 농사를 지어도 결국 수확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자식들을 낳아도 포로가 되어 빼앗기게 될 뿐이고요. 그리고 그나마 있는 나무와 그리고 그 땅의 토지의 소산들마저도 메뚜기가 그렇게 다 먹어 치워버리니 그들의 삶은 더욱더 궁핍해지고 어려워질 뿐이지요. 앞서 신명기 28장 5에서 6절에서도, 신명기 28장 5에서 6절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자, 이것은 우리 모든 자들에게 참 은혜가 되는 말씀인데요. 한번 찾아가시게요. 28장 5에서 6절 말씀. 자, 이런 복이 우리에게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5에서 6절 시작. 내 광주리와 떡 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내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참 얼마나 은혜되는 말씀입니까? 듣기만 해도 기분 좋아지지 않습니까? 들어가도 복 받고 나가도 복 받납니다. 예. 그런데 또 13절에 보면 하나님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면 어떻다고요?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예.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숭배를 믿는다면, 우상숭배를 한다 한다면 아무리 택함 받은 민족이란다 할지라도, 아무리 택함 받은 민족이란다 할지라도 주께 버림받기 때문에 주께 버림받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기에 오직 멸망만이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삶의 무질서로 인해서 우리는 질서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 앞에서 계획한 것을 하나님 앞에서 이뤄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가 삶이 되고 삶의 현장에서 또한 역시 하나님 앞에 있는 코람데오 인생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명심해야 될 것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 질서가 깨어지게 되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하게 이루어지지 못하니까 그 영혼은 더욱더 어때요? 황폐해지게 될 뿐이라는 것이죠. 이것은 오늘 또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한 교훈이 되고 있습니다. 또 함께 자, 45, 46절, 45, 46절 오늘 보면 45, 46절을 또 같이 한번 읽으며 마음에 새기도록 하겠습니다. 45, 46절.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고 내게 명령하신 그 명령과 규례를 지키지 아니함으로 이 모든 저주가 내게 와서 너를 따르고 내게 이르러 마침내 너를 멸하리니 이 모든 저주가 너와 네 자손에게 영원히 있어서 표징과 훈계가 되리라. 아멘. 할렐루야. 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저주를 받게 되는 그 원인이 무엇인가? 바로 주님을 떠나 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는 이 모든 저주가 표징과 훈계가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저주가 오히려 표징과 훈계가 될 것이다. 저주는 그러니까 훈계 역할을 한다라는 것이죠. 즉 다시 말하면 부모가 자식을 때리는 그 매는 그 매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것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가지 않도록, 그렇죠? 잘못하지 않도록, 죄를 짓지 않도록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 매를 드는 것이고, 예, 혼을 내는 것이지요. 화내는 자체, 그러니까 부모 또한 역시 혼낼 때는 감정에 치우치면 안 되는 거죠. 예, 왜 너가 잘못했는지를 분명히 깨닫게 해야 되는 것, 거기에 목적이 있다는 것이죠. 하나의 무서운 징벌이 나타나면, 하나의 징벌이 우리에게 정말 좋지 못한 일들이 어때 이렇게 터지게 된다 한다면 이 저주를 표징으로 이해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믿는 사람들은 아, 나 그렇게 재수가 붙었냐 이런 표현이 아니라 이 지금 고난으로 말미암아 내게 주시는 메시지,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는 것이 진정한 건강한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거예요. 예, 이 저주를 표징으로 이해하며 이전에 행했던 죄악에서 돌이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기회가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그 기회, 그거 깨달을 수 있는 기회가 된다라는 것, 그걸 우리가 잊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 삶에서도 때로 극심한 시련이 닥치고 고난이 닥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주님의 징계가 시작된다라고 생각하면 그리스도인들은 그것이 하나님의 사인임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사인. 그렇죠?
그래서 회개하라는 표징과 훈계로 받아들여야 할 것이고요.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즉시로 죄에서 돌이킬 수 있는, 세상의 방법을 내려놓고 다시금 하나님의 방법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모습들이 되어야 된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만일 오히려 하나님의 징계가 없다 한다면, 여러분 보십시오. 만약에 하나님의 징계가 없다 한다면 돌아설 이유가 없겠지요. 그냥 내 뜻대로 이렇게 살아가는 것도 아무 문제가 없네 라고 그냥 가는 길에 만족하고 말 것입니다. 주께로 돌아오는 길을 찾지 못하는 것이죠. 예, 하는 것에 만족하니 다시금 주께로 돌아올 수 있는 길을 잊어버리게 된다는 거예요. 세상에서 형통하여도 주님의 은혜 안에 살지 못하면 결국 천국에 이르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 땅에서 부하게 살고 주님 나라 가지 않겠습니까? 아니면 이 땅에서 조금 부족하고 가난하게 살아도 주님 나라 가는 영광을 누리겠습니까? 거지 나사로를 택하겠습니까? 어리석은 부자의 길을 택하겠습니까? 여러분들 두 눈 다 가지고 지옥 가는 것보다 오히려 한 눈이 상한다 하더라도 그 한쪽 눈만 가지고 천국 가는 것이 낫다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나의 잘못된 신앙은 물론이거니와, 내 배우자나 내 자식들이 내 믿음 안에 온전하지 못한다면 속히 회개하며 다시 코람데오 하나님 앞으로 그렇게 돌아와야 할 것입니다. 말씀 앞에 겸손히 순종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 자에게 들어가도 복받고 나아가도 복받는다는 그런 것을 꼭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주님이 징벌을 거두실 거고요. 예, 징벌하기를 했다 하더라도 그것을 거두실 것이고 우리를 바른 길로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도 만약에 주의 명령을 따르지 않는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의 명령을 따르지 않는다면 더욱더 강도는 높아질 것입니다. 48에서 57절, 48에서 57절은 모든 것을 다 잃고 망하게 된다라는 예언이에요. 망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안타깝게도요, 예, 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했습니다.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했고요. 이것을 지켜본 남유다는 정신 차려야 될 텐데 정신 차리지 않습니다. 북이스라엘 먼저 멸망했고요. 그리고 남유다가 멸망하게 되는데 바로 바벨론에 의해서 그렇게 붙잡혀 가게 됩니다. 멸망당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오래전에 애굽에서 비참하게 종살이를 했는데 하나님은 극히 다시 극심한 죄악에 빠진 바로 이들을 또 한 번 노예로 만들어 이방의 혹독한 압제를 받게 하실 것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될 것이니 조심하라는 것이 아직 이루어지진 않았습니다. 이거 어찌 보면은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먼 미래를 바라보면서 기가 막히게 안타까워하면서 이 말씀을 증거하는 거예요.
그런데도 죄성에 가득 차 있는 이들은 지금이야 뭐 이루어지지도 않은 일이니까 쉽게 넘겨져 버렸겠죠. 하지만 이 일은 곧 닥치고 말았으니 참으로 안타까운 거죠. 예, 모세는 가나안 땅으로 입성하기 전에 제발 제발 이 저주대로 이스라엘이 임하지 않기를, 이스라엘에 이런 저주가 임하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자손에게 강조하고 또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이 망하는 그 과정에서 모든 가축과 소산물들을 적군에게 그렇게 강탈당, 수탈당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52에서 55절에 보면, 52에서 55절에 보면 먹을 것이 없어. 자, 급기야 자기가 낳은 자식까지 잡아먹는 거예요. 이건 기가 막힌 거죠. 예, 이보다 더 큰 비극이 어디 있겠습니까? 내가 낳은 자식을 잡아먹어요? 이건 말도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실제로 역사에 기록되어 있고 성경에도 기록됐다는 사실은 정말 가히 놀랍습니다. 열왕기하 6장 28에서 29절에 보면, 열왕기하 6장 28에서 29절에 보면, 예, 북이스라엘 사마리아가, 북이스라엘 사마리아는 북이스라엘 수도이죠. 이 사마리아가 바로 아람군에 의해서 포위당하게 됩니다. 아람. 우리 지금 사무엘서 강해를 수예배 때마다 하고 있죠. 거기서 보면 어떻습니까? 이 아람이라면 저기 다메섹이 바로 수도이죠. 그 아람 사람들이 예, 암몬과 함께 연합해가지고 이스라엘 침공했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 침공에 대해서 다윗이 이겨내는 과정 가운데에서 이루어졌던 지난주에 다윗의 그 죄악된 모습도 우리가 살펴보았고요. 바로 그 아람입니다. 예, 아람이 곧 앗수르예요. 시리아라고도 하고요. 그 민족에 의해서 이제 포위를 당한 것입니다. 멸망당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왕하 25장에 보면, 열왕기하 25장에 보면 이스라엘이 이제 바벨론에서 포위가 되게 되는 거예요. 예루살렘은 남유다지요. 사마리아는 북이스라엘이고요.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은 아람에 의해서, 예, 앗수리에 의해서 멸망당하게 되고요. 그리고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는 것이 바로 열왕기하 6장과 열왕기하 25장에 각각 기록하고 있다라는 말이에요. 먼저 북이스라엘 멸망하고 남유다 멸망하고요. 그런데 예레미야 애가 4장 10절에 보면 똑같이 북이스라엘처럼 증거하고 있는 것이 뭐냐면 모두 자신들이 살려고 자식들을 삶아 먹어요. 완전히 포위돼가지고 아무것도 먹을 것이 없게 되니까 자식을 먹을 정도 이 비참한 고통을 당하는 비참한 그 역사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참 이런 부분들은 왜 성경에 들어와 있는지, 그쵸? 기가 막힌 거예요. 많은 종교의 서적들을 보면은 좋은 말들만 있지만 성경은 있는 그대로 기록된 것을 보면 기가 막힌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온유하고 연약한 남자들까지도, 그리고 온유하고 참 연약한 부녀자들까지도, 그렇죠? 56절 그리고 54절, 54절, 56절 보면 이렇게 온유하고 그렇게 연약한 남자나 여자들이나 할 것 없이 어떻습니까? 자신의 형제들과 아내 혹은 남편 그리고 남은 자식들에게까지도 어떻습니까? 미운 눈으로 바라보며 악하게 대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온유했던 사람이 악하게 변질하는 것이죠. 고단한 삶에 대한 화풀이를 여러분들 정말 조심해야 될 게 그런 거예요. 내가 힘들다고 사랑하는 자에게 상처 주는 말들을 너무 쉽게 할 때가 있어요. 예. 감정대로 말하면서 상처 줄 때 있어요. 이거는 정말 하나님이 원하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악한 영들에 바로 휘말려가는 거예요. 여러분 어느 상황에서든지 감정대로 말하지 마시고, 예, 내가 말할 때 저 사람이 그 영혼이 병들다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고단한 삶에 대한 화풀이를 가지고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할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우리가 죄에서 끝내 돌이키지 않는다 한다면 하나님의 징벌이 가차없이 모든 것을 잃게 할 것이고요. 그리고 우리도 더욱더 사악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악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그날이 도적같이 이르기 전에, 그날이 도적같이 이르기 전에 주님을 경외하고 속히 말씀 앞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 또한 역시 더욱더 말씀 중심으로 여러분들 돌아가야 될 것이고, 여러분의 자녀들, 여러분들의 남편, 부모들, 지인들 모두가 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인생 될 수 있도록 말씀대로 순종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는 여러분들이 바로 구원의 손길을 드릴 수 있기를 주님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불순종과 저주를 막을 수 있는 그 길은 있습니다. 그 길이 무엇인가? 바로 다시금 코람데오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처음 첫사랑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주님 그러면요, 얼마나 우리 하나님의 건방증이 심하냐면요, 이전 것이 지나갔대요. 보라 새 것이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거듭남의 역사를 주님께서 항상 강조하십니다. 여러분들 우리 니고데모, 아리마대 사람 요셉 보았지 않습니까? 우리 지난번 우리 묵상할 때 고난주간 때 어떻게 합니까? 고난받는 그 예수님 돌아가신 그 시체를 거둔 건 누구였습니까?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었어요. 그는 공회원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숨어 있었어요. 무서웠지만. 그러나 이제는 주님이 돌아가셨을 때 이제는 그분에 대한 존경심과 경외심, 그리고 자기의 잘못됐던 것들을 과오를 회개하면서 이제 이름은 이르리라, 죽으면 죽으리라. 공회원 지금 한다 국회의원 그죠? 그 자리에 한번 얻으려고, 그리고 정말 기초단체장 한번 되려고 갖은 거짓말이든 뭐든 상관없이 무조건 그 자리에 올라가려고 하잖아요, 사람들은요.
하지만 아리마대 사람은 요셉은 자기 자리를 내려놓고 오히려 주님을 자기의 그 매장지에 자기가 들으려고 준비했던 그 무덤에 안치하는 것을 보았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니고데모, 그는 바리새인입니다. 바리새인들 예수님을 죽이려고 작당했던 그런 사람들이에요. 하지만 어떻게 했죠? 예, 예수님께 이제는 내 바리새인 그 자리 상관없다는 거예요. 버리면 버릴지라도 주님의 그 장례를 치르겠다라고, 그래서 모략을 준비해서 주님께 나아가는 그 믿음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부활절을 통하여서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인생 가운데에서 코람데오 정직한 믿음으로 말씀대로 순종하며 주의 길을 걸을 수 있는 우리 믿음의 권속들 다 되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자, 오늘도 거룩한 길로 나아가겠노라 다짐하면서 주여 3차 부르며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살려주시고 거룩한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말씀하시지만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때들이, 수많은 세상의 아버지 거짓된 것들이 우리를 침범합니다. 우리를 가만히 내버려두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중심이 흔들릴 때 주여 세상길로 나아가버리는 어리석은 우리의 마음들이요, 주님 아버지 앞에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